오늘 이 제주 서쪽이랑 동쪽에 호우주의보 발령이 났어요. 차박지에 무사히 잘 도착을 했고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해요. 바로 <laughs> 옆으로. 이거는 거의 비가 폭우 수준인데? <laughs> 비가 많이 내리네요. 바람은 걱정이 안 되는데 파도가 넘쳐가지고 막 일로 오거나 이러진 않겠죠? <laughs> 오. 지금 재난 문자가 왔는데 제주 호우경보, 산사태 등 위험지역 대피, 외전에 주의 바랍니다. 라는 지금 알림이 왔어요. 그래서 일단은 막 천둥번개도 치고 재난 문자도 어디 자꾸 물이 튀지? 어? 왜 비가 새지? 아니 이거 이렇게까지 빗물이 내린다고? 거의 바다도 될 정도예요. 다른 곳은 안 새는데 비가, 왜 여기만 새지? 벤, 발을 왜 그렇게 올리고 먹어? 다리 내려. 옳지. 자꾸 재난 문자가 날라와서 일단은 다른 곳으로 좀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물론 뷰가 여기가 더 이쁘긴 하지만 그래도 안전을 위해서. 지금 도착해서 비가 안 오길래 벤이랑 그냥 가볍게 산책해야겠다 하고 정말 내린 지 한 15초 만에 막 폭우가 쏟아지는 거예요. 벤도 막 눈을 이렇게 못 뜨면서 막 뛰더라고요. <laughs> 비는 맞았지만 되게 재밌었어요.
짜파게티 사놓은 게 있었는데 이거라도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. 진짜 말해 뭐해 라는 맛인 것 같아. 진짜 배고팠어서 그런지 <laughs> 너무 맛있어요. 와, 좋은데? 어제 새벽에 진짜 바람이 엄청 심하게 부는 거예요. 그래서 막 차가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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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려요. 그 텐트였었으면은 또 예전처럼 버리고 갈 뻔했어요.
지금 돌풍이 좀 불어서 <laughs> 그냥 접어야 될 것 같아요. 비싸게 달았는데 망가지면 안 되니까. 안 돼. 어닝 고장나면 안 돼. 나 두 번 썼단 말이야.
이렇게 신선한 야채들을 다 넣고 그냥 물에 이렇게 한 10분 정도 끓여줘요. 이 뚜껑이 얘 거라서 이제 옮겨줘야 되는데 밥 한번 보려고요. 잘 됐는지. 두구두구두구. <laughs> 이 밥 냄새가 되게 고소해요. 잘 됐죠? 너무 맛있다. 근데 밥이 진짜 너무 잘 됐어. 되게 귀엽죠? <laughs> 배추랑 부추랑 이렇게 두 개 넣어줬고요. 여기다가 요 김치 겉절이 양념을 부어주면 김치가 완성이 된대요. 그래서 <laughs> 한번 해보려고요. 70년 전통의 장으로 맛을 낸 이라고 해서 맛을 내는지 한번 볼게요. 지금 되게 그럴싸한 겉절이가 돼가고 있어. 그럴싸한데 맛이 중요하니까. 그냥 김치인데? 진짜 그 겉절이 김치. <laughs> 진짜 딱 그 집밥이야. 이게 또 그냥 지나갈 수는 없죠. 막 지은 밥에. 근데 이게 진짜 오랜 시간 밖에 음식만 먹으니까 집밥이 너무너무 그리워요. 그래서 이렇게. 진짜 맛있어. 어떡해. 빨리 다른 메뉴도 빨리 해야겠어. 여기다가도 찌개 양념을 바로 부어주려고요.
와, 오늘 진짜 제대로 된 집밥 한 끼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와, <laughs> 대박. 와, 진짜 집밥이야. 제가 조금씩 조금씩 먹어가지고 겉절이가 많이 없어졌어요. 된장찌개, 버섯밥, 그리고 부추전. 잘 먹겠습니다. 어떡해. 아, 진짜 맛있다. 겉절이도 진짜 대박이고. 근데 파전이 <laughs> 야채튀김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. 맛있네? 엄청 맛있잖아. 진짜 집밥이다, 집밥. 와, 근데 이거 진짜 된장찌개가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. 왜 70년 장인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. 소스통이 좋은 게 그냥 신선한 재료만 있으면 그냥 소스만 부어서 메뉴가 하나하나 완성이 되니까 너무 쉬운 것 같아요. 지금 제주도에 와서 정말 맛있는 맛집들, 수많은 곳들의 음식들을 먹었지만 진짜 저는 집밥을 정말 좋아하긴 하나 봐요. 내 마음속에 1등이야. 제가 이제 곧 제주살이가 끝나가서 좀 뭔가 시간이 없는 느낌이 돼버렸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원래는 마지막 주에 이제 서귀포 쪽으로 이동을 할 예정이었는데 지금 고민을 하다가 내일 아침에 서귀포에서 눈 뜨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좀 쉬었다가 그리고 서귀포로 천천히 이동을 해보려고 해요. 이게 진짜 캠핑카의 최고 장점인 것 같아요. 내일 아침에 눈 뜨는 곳은 서귀포였으면 해서 좀 쉬다가 출발하려고 해요.
오늘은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.